뭐예요?
네. 우리 의원님이 막 저렇게 막 큰 소리로 나경원을 공격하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. 근데 바로 옆에 주진우가 앉아 있어.
아, 그래요?
주진우 의원. 주진우 의원은 가만히 경청하더라고요. 그 재밌더라고요. 저는. 가만히 경청하더라고요, 주진우 의원이.
아니, 주진우 의원한테 살짝 미안한 게 제가 이 목소리가 커지면 이렇게 이제 제가 위원장님을 보고 얘기하잖아요.
그렇죠.
네.
나경원 쪽을. 주진우 의원 여기 있어요. 바로 옆에. 목소리 커지니까 침이 막 튀잖아요. 제 눈에는 보여요. 침이 막 튀겨지는 게. 지금 이제 제 발언이 끝나고 나면 주진우 의원이 살짝 무슨 솜 같은 걸 꺼내서 막 이렇게 닦아요. 네. 미안하더라고요. 다음번에 알코올 솜 좀 많이 사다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개인적인 미안함.
아니 근데 진짜 조용히 경청해요. 그거 이상하더라고.
예.
단 한 번도 제지하는 걸 못 봤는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?
아니, 실제로도 이렇게 예전엔 굉장히 깐죽깐죽 많이, 깐죽깐죽이라는 표현을 또 동료 의원한테 써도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네. 민주당 의원님들 발언할 때마다 그렇게 깐죽깐죽 됐대요. 근데 제가 앉은 뒤로는 깐죽을 내긴 하는데 아니 무슨 말씀을 저렇게 하시는지 난 도무지 이해가 안 가네.
네.
혼잣말로 중얼중얼해요. 목소리가 요만해졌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듣다가 거슬리면 이렇게 째려봅니다. 그러면 조용히 입을 다물고 가만히 있습니다.
그 이상하게 의원님한테는 그러네.
아, 저 나쁜 사람 아닌데. 굉장히 저를 안 좋게 보는 것 같아요.
이상하게 의원님한테는 아,
말하면 침 튀기니까.
침 튀기니까. 침이 원인.
튀기니까.
예.
아니, 근데 주진우 의원이 겁이 많고 우리 최혁진 의원님한테 기에 눌리는 거야. 그 기를 딱 보면 눌리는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곽규택 의원이랑 주진우 의원 자리 바꾸면 안 되나?
예. <laughs> 제가 오라 그랬잖아요. 일로 오라고 자리 바꾸라고.
그러니까 안 가더라고. 곽규택이가.
<laughs> 안 와요.
오라니까 안 가더라고.
예, 예. 밖에서 얘기하자 그랬는데 밖으로 안 나와요. 아, 예.